우리가 다시 2차전지 쪽에 수급이 크게 몰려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중동 사태는 우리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실시간 이 매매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4% 정도 조금 강하게 조정이 나와줬는데요. 자, 이번 주 들어서 계속해서 조정을 지금 받은 상황이죠. 그러면 추세선이 완전히 꺾인 거 아니냐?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 있지 않냐? 뭐 이런 질문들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반등이 나오기는 어려워요. 추가적으로 조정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그 조정의 폭은 약할 것이다. 가파르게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라인을 형성을 해주면서 박스권을 한번 그려주고 오히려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크다. 지금 악성 매물들, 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저렴하게 저가 매수로 들어온 이 물량들, 자, 이 물량들 7만원대예요. 7만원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지금 큰 수익을 얻고 있는 게 사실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일단은 exit 하려는 물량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되고 나면은 오히려 본격적으로 이제 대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그러면은 우리가 뭐 신규 매수로 들어간다라든지 아니면은 추가 매수를 하는 시점에 있어 가지고 언제 들어가는 게 가장 좋냐, 이런 질문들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실시간 매매 타점 내가 문자로 강프로한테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머티라고 한 번 더 써서 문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타점이 잡히는 대로, 아마 다음 주에 잡힐 가능성 매우 크죠. 다음 주에 타점이 잡히는 대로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할 수 있는 이 타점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뭐 금전적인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이런 부분 일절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된다. 자, 다만 강프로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따봉 표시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추가 조정은 무조건 나오지만은 오히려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뭐 chasm 구간을 이제는 서서히 극복하는 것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다시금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결정적으로 미국 대선이 이제 코앞에 있습니다. <laughs> 자, 뭐 해리슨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트럼프라든지, 트럼프 당선되면은 멕시코에서 생산되는 이 중국차에 대해서 관세 1000% <laughs> 화끈하죠. 화끈하게 갑니다. 트럼프. 네, 무려 1000%의 관세를 매기겠다. 자, 미중 무역전쟁 과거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미국 무역전쟁 누가 일으켰어요? 처음에? 요 양반이죠. 이 양반이 당선되고 나서 처음에 이제 중국에 대한 이 견제로 엄청나게 많은 제재를 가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우리 주식 하셨던 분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못 가. 미국 주식만 가고 나머지는 못 가요. 계속 우리나라 주식은 못 가고 여기서 빠지거나 강하게 조정받거나 계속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 미중 무역전쟁의 시초가 바로 이 럼프형이다. 자, 당선되면은 화끈하게, 자, 멕시코에서 생산되는 중국차에 대해서 관세 1000% 매겨버리겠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나라한테는 굉장히 큰 호재로 다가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도 지금 이제 고가형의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중저가형 전기차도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chasm 구간은 이제 서서히 극복을 할 것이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전기차의 화재와 관련된 이슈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이걸 억제할 수 있는 기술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은 결국에는 시간이 해결을 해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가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해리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히려 트럼프 때보다도 지금 바이든 때가 중국에 대한 견제가 훨씬 더 심합니다. 여러분들. 훨씬 더 심하기 때문에 해리슨이 이제 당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중국에 대한 이 견제는 결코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2차전지 업황 전체 지금 반도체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2차전지 쪽에 수급이 다시금 쌓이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고, 악성 매물만 소화가 되고 나면은 진짜 다시 크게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중동 사태가 오히려 저는 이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결국에는 이게 주말이 되겠죠. 해리슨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 중재를 하려는 분위기로 가고 있죠. 이스라엘과 이 이란의 사태가 지금 이제 주말을 최대 고비로 현재 보고 있는데, 해리슨 같은 경우에는 중재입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되고 있잖아요. 잘 안 먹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금 안 좋은 시선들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스라엘을 지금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냥 때려라. 그냥 때려라입니다. 왜냐? 이란의 이 핵무기 관련돼 가지고도 그걸 파기했었던 게 트럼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는 때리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에서도 이제 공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은 유가죠. 결국에는 유가 그리고 불확실성. 자, 유가를 건들고 불확실성을 건들고 결국에는 이제 겨우 안정화, 연착륙에 성공하는 듯하는 이 인플레이션. 자, 이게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은 해리스한테는 굉장히 큰 악재로 다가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해리슨의 악재는 전기차, 2차전지 전 분야에 걸쳐가지고 악재입니다. 그죠? 트럼프가 그러면은 트럼프의 지지율이 상승하게 되면은 전부 다 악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대외적인 변수가 에코프로머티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추가 조정은 그럼에도 무조건 나옵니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하지만 그 폭은 작게 나온다. 미미하다. 오히려 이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강하게 반등이 나오는데 이때부터는 정말 전고점 이상으로 크게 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 여기에다가 전기차의 이 캐즘 구간을 이제 극복하는 이런 시기와 맞물리면서 굉장히 앞으로 기대감이 좋다라는 것. 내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2차전지 쪽에 수급이 크게 몰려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중동 사태는 우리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실시간 이 매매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머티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타점 잡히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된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될 이 대박주 실적 수급 재료 너무나 확실한 기업이에요. 요것도 우리가 꼭 잡고 가야 되는데 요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강프로의 대박주. 자, 행동하는 자만이 무조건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 지금 반도체에서 2차전지 쪽으로 글로벌 세력들의 이 수급 전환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단순한 수급의 이동으로 보면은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앞으로 향후, 앞으로의 시장을 주도하는 이 주도 섹터의 변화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 주도 섹터는 최소한 4, 5개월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7, 8개월까지 이루어지고 있죠. 이 주도 섹터의 변화가 이제 시작되는 이 시점에 이 시점에 놓여 있다. 여기다가 테슬라의 이 자율주행 택시 있죠. 자, 테슬라의 호재는 2차전지의 호재입니다. 테슬라의 호재가 2차전지 관련주 전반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 또한 무조건적으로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대박주도 여기에 포함되는 굉장히 대박 종목이다. 특히나 가장 중요한 거, 자, 초소형 전고체 배터리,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근데 초소형으로 이제 우리가 사용하게 되면은 로봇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뿐만이 아니라 전기차라든지 각종 배터리라든지 전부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삼성전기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을 완료가 해야 되는데, 자, 여기에 최대 수혜 종목입니다. 삼성전기와 무려 32년간 이 핵심 제품을 계속해서 공급 중에 있고, 이 전고체 배터리, 초소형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제품을 공급하는, 자, 여기에다가 미국 무역법 제301조에 따라서 중국산 관세율이 대폭 인상될 예정이죠. 중국에서 생산되는 이 제품과 관련돼 가지고는 전부 다 관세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국 제품의 대체제, 자, 이걸로 지금 이 종목이 어마어마하게 각광을 받고 있고, 글로벌 기업과의 이 공급량 확대, 시장 점유율이 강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마치 엔켐처럼, 엔켐이 전해액으로 글로벌 4위였죠. 1, 2, 3위가 중국이었어요. 근데 얘네가 배제가 되면서, IRA 때문에 배제가 되면서 말 그대로 이 전해액에서는 엔켐이 압도적으로 상승을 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제품들의 이 대체제로 지금 이 기업이 핵심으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거고, 현재 주가 전고점 대비해가지고 대략 50% 정도 지금 눌려있는, 절반 정도 눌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최소한 30, 40%, 많게는 100% 이상도 수익 실현이 가능한 이 핵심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잡고 가야 되는, 폭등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내가 문자로 한번 제대로 종목명이라든지 대응 전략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대박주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되세요. 왜냐, 제가 이거를 전부 다 공개를 안 하는 이유는 수급이 엉망이 돼버립니다. 수급이 꼬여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종목이랑 그 다음에 대응 전략 문자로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기회라는 게 우리에게 다가왔었을 때 확실하게 수익을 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수익을 가지고서 결국에는 아래 다시 기회가 왔었을 때 에코프로머티 다시 우리가 추가 매수라든지 아니면은 신규 매수라든지 이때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의미 없는 자리에서 내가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그거는 아예 희석돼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타점을 제대로 잡아가지고 우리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했었을 때 결국에는 우리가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을 강프로가 지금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이 매매 타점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 그 다음에 머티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강프로가 다음 주에 바로바로 타점 잡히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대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박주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무언가를 요구한다든지 이런 부분 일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다만 강프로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따봉 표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월요일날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